고구마 말랭이 맛있네. 촉촉한 꿀고구마 말랭이. 햇섭 인정 받았고. 따봉. 낫을 가져왔는데 쓸 일이 없네. 쓸 일이 없는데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왠지 좀 흉측스럽네요. 치워야 되겠다. 아까 저 수영하는 거 봤죠? 돌고래처럼 물이 그만큼 익숙한 뽀사뿌까입니다. 수영을 하고 났더니 잠이 온다. 밥도 먹어야 되고 잠도 자야 되고 일단 한 30분만 자고 이따가 뵐게요. 스고이.
일기예보가 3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안 맞다. 비가 분명 안 온다 했는데 지금 비가 몇 번씩 떨어지고 있다. 비 많이 와가지고 난리 치면은 기상청에 전화해야지 뭐. 어이? 아, 이거 김 조심해야 되겠네. 뚜껑을 꽉 밀폐된 용기에 담아왔더니 김치에서 가스가 새네. 한 숟가락 하실래, 얘? 부대찌개. 스고이, 오이시, 오뚜기 부대찌개 최고. 아유, 텐트 안에서 쭈그리 앉아가지고 밥을 먹었더니 허리가 아프네. 파도에 휩쓸리는 자갈 소리가 들리시죠? 너무 듣기 좋네. 이렇게 너무 높게 있으면 이 탈모가 보여가지고 곤란한데, 탈모약을 먹기 때문에 남자 구실을 못한다. 이런 게 떠내려왔네. 이 정도 쓰레기는 좀 모아줘야 되겠다. 여긴 하네 이거. 저녁 되니까 조금 춥긴 한데 그래도 여름인데 설마 많이 춥겠어? 커피를 한 잔 해줘야 되겠어요. 커피는 믹스. 자, 조명을 설치했고요. 짠. 조명을 설치했으니까 야간 촬영을 할 수 있겠지. 커피를 마저 마시고, 지금처럼 이렇게 바닷가에서 캠핑을 해보기는 처음인데, 파도 소리, 파도에 실리는 자갈 소리 정말 듣기 좋은 것 같아요. 아침에 이 소리 때문에 깰 것 같은데 그렇게 자갈 소리, 파도 소리를 알람으로 기상하는 것도 괜찮은 느낌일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바빠서 시간이 안 나는데 모처럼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, 자연 속에서 이런 여유로운 시간을 느끼는 게 얼마만인가 싶은데, 해가 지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느낌들이 약간씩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50대가 되면은 백패킹이나 노지 캠핑을 좀 아무래도 안 하지 않나. 캠핑 자체를 많이 줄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체력이 되는 한 계속 움직여주는 게 좋고 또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빗물인지 파도, 바닷물이 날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이렇게 미스트처럼 뿌려주네요. 피부가 좋아질 것 같네. 아까 좀 자서 그런지 밤에 잠이 안 오면 어쩌지? 그래도 뭐 어제 잠을 많이 못 잤기 때문에 또 잘 수 있다.
지금 시간이 9시 50분입니다. 아까 초저녁에 잤는데도 또 잠이 오네요. 내일 일찍 철수하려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. 그럼 이만 굿나잇.